스미레 알바 한번 당겨보려고 고민할까 했는데, 그러니까 당겨보려고 고민을 좀 했는데, 이건 가져오는 게 낫겠다 싶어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laughs> 플레이볼 방금 티켓 하나를 썼고, 32,800개 정도 모아놓은 걸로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는데, 그 전에 일단 감상 좀 한번 해보죠. 어우, 역시. 헬스하는 학생답게 근력이 굉장하네. 저거 레플머신 아까 이미 샀지. 숙소 <laughs> 배치도 이제 좀 바꿔줘야 되겠어요. <laughs> 어 이것도 샀고. 두명 전부 디자인도 그렇고 깔끔해요. 캐릭터 디자인이. 거기다가 이제 컨셉도 두드러지게 나타나니까 누가 봐도 아 얘네들은 이런 컨셉이구나라는 거 바로 느낄 수가 있지 자 그럼 바로 스민의 알바 돌려볼게요 가자 브라 같이 하는 간만이네

역시 운빨이 떨어진게 맞네 예전에는 피고캐들 <laughs> 거의, 20에, 거의 20에서 3 0년도리면 바로바로 나왔었는데 그래도 한 번에 나오면 너무 재미가 없죠 이게 적당한 것 같아 응. 私たちは今日この瞬間を「絆」と定義し証明することになるでしょう。 小さいからって飲めないで将来性はものすごいんだから セリフですケガ <laughs> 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か時系団任務の延長ですねえーっとそれで今から何をすればいいの 내가 스킵을 누르, 누르지 않, 않고 일일이 누르는 이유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되기 때문이야 <laughs> 아 고치 아플이 잠깐 떨어졌다 가자 바르케어 경찰학교의 키리노입니 여러분 손을 미래니엄 사이에스 스쿨 모든 만남는필수 설명과 해 설명이 필수 책 속의 이야기는 응? もともと私のアルジ、ま、はカリど今日だけは先生がご主人様だ。あんぐらいのあんぐらいのあすなはんのばけをちょっともあるのでアスナ、カリンセットでを食べてるのよ。ラプジャンね。ジョーケンはクリアされました。 私たちは今日この瞬間を絆と定義し証明することになるでしょうレードを更꿔볼까 야누야 누구야, 누군데 누군데. 오! 라비 2. 작전 준비 완료. 우토와이는 나이 아, 사케는 언제든지 환영이지. 야, 수영복 사키를 얻었네요. 오늘은 여러모로 생각지도 못 못하, 하게 뜨네. <laughs> 요리시생, 가만있어. 하지마시 오냐, 이번엔 또 누구야? 約束しーダ団任務の延長ですね。説明や解説が必要なゲヘナ学園救急医学部の部長、ヒムロセナです。ピンをお見知りおきを怖いと。<laughs> <laughs> 세나라, 쓸만하겠지? 다시 스미라 알바로 돌아가 볼게요. 이런 경우에는, 브라 같은 경우는 배너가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 연달아서 두 번씩. 그러니까 아까 이거를 아까 한 50에서 60번 차 돌렸잖아. 그 다음은 다른 픽업으로 넘어가서 20번, 30번 정도 돌리고. 그 다음에 다시 원래 뽑으려던 캐릭터 픽업 배너로 돌아오면은, 돌아와서 거의 30번? 40번 정도 돌리면은 뜨더라고요. 나 같은 경우는. 예, 네, 난, 나는 늘 그렇게 했어. 돌아가차를. 이게 케바케긴 한데, 돌리면은 거의 이제 확률에 의존하는 거긴 하지. 근데 대부분 그렇게 나와가지고, 이번에도 내신,

一緒に楽しい一日を始めちゃおうこれからすっごく面白い物語が始まるよフフフおれまもね。 かと思った今この瞬間こんにちは先生これからよろしくねバルキューレ警察学校のキリノです皆さんゲヘナ学園9社くのみせりかよ えっとゲヘナ学園エン部のジュリトイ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スクール試練が怖い時ご主人様と一緒に修行部のマスコットババンと登場お待たせ先生で今日は何しようか 別に協力するつもりはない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ゲヘナ学園給試練が怖い時どれだけ寒い場所だとゲヘナ学園給食部のジュリと言います <laughs> お腹がすいたらいつでも私に言ってくださいね <laughs>

給食部チュリと言います。お腹が空いたら、いつでも私に言ってくださいね。ごきげんよあこっちの言葉の方がより新鮮かもです。はじめましてあ、ばくさん手料理が入ったらちょっとごめんでね。 よしスミラアルバジーいらしていたのですねトレーナーのどが渇いたときは遠慮なく声をかけてくださいあおいっぽいっぽいっぽうスヨンボサドを踊た 그래도 만 개가 남았네. 아, 배스님, 나. 카린도 뽑았고. <laughs> 야, 씨. 오늘 되게 특이, 진짜 특이하게 뜬다. 와, 이렇게 뜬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누가 심으시다 ドリンクサーバーああ全身運動の負荷にちょうどいいんです昨日より今日、今日より明日より高みを目指してトレーニングでもアルバイトでも。 大切なのは笑顔そして思いやりですどうかしましたかドリンクサーバーあ,あ全身運動の負荷にちょうどいいんですトレーニングでもアルバイトでも大切なのは笑顔どうかしましたか職業精神にとんドリンクサーバーあ,あ全どうかしましたかドリンクサーバーあ,あ 전신 운동의부하에ちょ는どい 뭐니, 저거 くれ 레인은 스트라이커 잖아요 근데 저번 특방에서는 이제 스페셜도 표시를 하게 해 준다고 하니까 인게임에서. 응. 그래서 아쉬울 것도 더 없지. 이렇게 대령이 어디냐. 저거 는れ텐다 私がそばにい何しょぼくれてんだよ。オッケー。私がそばにいるだろ。 自分とタンパク質同時に提供いたします必要とあらばいつでも私は諦めない人が好きです歩みを止めない人いつまでも挑戦し続ける人そうですね一致する箇所が多いのは気のせいではありませんよ 大切なのは目標を立てコツコツと積み重ねること続かなかったとしても大丈夫です最初の一歩を踏み出せているのならあとはどうとでもなりますからなぜかアルバイトの制服を着ていると応援を頼まれるんですよね理由は分かりませんが。 皆さんに元気になってもらえたのなら何よりですお疲れのご様子ですねマッサージには自信がありますのでいつでも声をかけてください今ならスポーツドリンクもついてきますよ私は諦めない人が好きでここはあ 本日の私の役割は先生のコンディションを整えることですあれ見えますおかえりなさいトレーナー先ほどドリンクの種類が変わったのですがよかったら飲んでみませんかここはあ待機中本日の私の役割は 선생의 컨디션을 토일것다 요즘 젠존재랑동수 위주로 뭔가 그러니까 분개랑 원신 젠존재 위주로 하고 있어가지고 불안은 딱히 뭔가 그러니까 모집 포인트로 써도 청결석이 아깝다는 생각도 별로 안 들고 뽑고 싶은 애들은 진짜 다 뽑아가지고 그래서 그런가. 욕심은 딱히 없는데 이번에 그러니까 서클들기도 뭐해서 한번 뽑아봤거든요. 음 마음에 드네요. 3만 2천 개에서 거의 2만 2천 8백 개를 썼네. 청에서만 개가 남았으니까. 스킬 나 한번 볼까요? 미리받은 것도 나쁘진 않으니까 우리의 밥은 없어. 우리의 밥은 없은 없어. 우리의 밥은 없어. 우리의 밥은 없어. 우리의 은리은리 그러니까 철도 각기 애들 하이랜더 철도학원 쪽 애들이 픽업이 시작될 때쯤에 한번 돌려보고려고 계획 중인데 이 정도 청이석이면은좀 빠듯 하겠죠잉 열심히 모아봐야 되겠습니다 이것 타게 어차피 불안은 라이트하게 즐기려고 그렇게 빡세게 플레이를 하지는 않기 때문에 청이석이 음. 그때 에대해서 딱. 여유가 생길 정도로 채워진다면 한번 그때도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만 바이바이 3개 과 단백질 동시에 제공도 3개 정도 필요 정도 3개 정도 3